낚시할 때 필수 낚시 기포기 최고의 선택. 이 제품은 아티슨 코리아의 보급형 충전식 낚시 기포기 피케이 십이에요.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답니다. 차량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니 낚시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필수템일 것 같아요. 이천이십이에 출시된 이 제품은 페이토코리아에서 제조했으며 케이씨 인증도 받았어요. 품질 걱정 없이 사용해도 좋겠네요. 특히 크기와 무게가 컴팩트해서 휴대하기에도 아주 좋답니다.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이 아이템 꼭 체크해보세요. SRF USB 충전식 기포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사용하기 좋아요. 레드 컬러로 디자인도 세련돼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. 기포기는 수조에 산소를 공급해주기 때문에 어항관리의 필수템이에요. 특히 케이씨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이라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제조사는 중국의 유명 업체라 퀄리티도 괜찮답니다. 에이에스는 쿠팡 고객센터에서 지원해주니 걱정하지 마세요. 이 기포기로 아쿠아 라이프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보세요. 이 제품은 바로 휴대용 이 단 낚시용 기포 발생기예요. 이 기기는 건전지로 작동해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크기와 중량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실용적이라 낚시를 즐기는 분들께 정말 추천해요. 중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오이엠 방식으로 만들어졌고 에이에스도 잘 되어 있어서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. 낚시에 생명을 불어넣어 줄 필수 아이템, 놓치지 마세요.